우와.
나중에 십자가로 해야 돼.
귀엽다.
나중에 뭐 해야 된다고요?
십자가로 해, 십자가.
어머, 진짜요? 어머, 세상에. 이거 어디에서 어디에 출근하는지 혹시 정해졌어요? 저 사실 합격한 것도 몰랐는데 아까 전까지. 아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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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가 아야 왜 때려요 왜 때려요 왜 때려요? 아 죽었어.
정신 안 차리지. 정신 안 차려.
아 어떡해.
정신 차려.
하지 아 따가. 나 아침에 병원 구경했단 말이에요. 나 합격하길 바라면서 병원 구경했단 말이야. 아. 저 합격하길 바라면서 병원 구경했다고요.
저 패싸움 났다.
어머 어떡해.
<laughs> 죽은 거 봐라. <laughs> 죽은 꼬라지 뭐.
<laughs> 저건
유연하신데? 유연하신데?
어떻게 꺾였어. 아 너무 잔인해. 아니
나랑 뒤진 거야?
아니, 나나야 왜 그래?
아니 뭐야 뭐야 뭐야?
어머.
어, 미안해, 미안해, 미안해.
아 죽은 척하기가 되네.
아 죽은 척하기가 돼?
그 쉼표 눌려봐.
쉼표?
어머, 아니 너무 기괴한데? 어.
응애, 사장님 고쳐줘.
슉.
100만 원.
어.
어우
<laughs>
어우 어우.
아니, 의도치 않게 때리게 되네, 이거.
아니 100만 원 딱 듣자마자 그냥 호로록 일어나게 되는데?
가자.
네.
좋은 꿈 꾸고 안 꿀 거면 푹 자고 꿈 꿀 거면 좋은 꿈 꾸고 내 꿈 꾸. 안녕, 바이바이, 사랑해. 안녕, 안녕, 안녕.